시진핑 주석의 3연임을 확정한 중국 공산당 20차 당대회가 베이징에서 10월 16일 날 개막합니다. 2017년 19차 당대회에 이어 매 5년마다 2300명의 공산당 대표들이 모이는 당대회는 전통적으로 차기 5년 지도부를 꾸리기 위한 회의로서 전통적인 관점에서는 시진핑 이후에 주석을 추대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번 20차 당대회에서는 시 주석의 3연임 여부가 확정될 예정으로 기존과 전혀 다른 노선을 타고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2012년 제18차 당대회에서 당 총서기로 선출되면서 현재까지 10년을 집권하였고, 중국은 관례적으로 10년 집권 후 차기 권력에게 자리를 이양하였으나 전문가들은 시 주석이 이 관례를 깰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는 3연임을 위해 2018년 중국 헌법에 담긴 국가주석 3연임 15년 재임 제한 규정을 폐지하였고 숙청을 통하여 경적들을 제거하였습니다. 그는 이번에 3연임이 확정되면 장기 집권을 확고히 하고자 더더욱 미국과의 경쟁 구도를 확고히 하고 그의 필요성을 국민들에게 설득하고자 할 것이며, 이는 세계 정세에 크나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러므로 이번 20차 당대회에서 시진핑 주석의 장기 집권이 현실화할 것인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